떠든 사람이 해설하다가 그게 없으면은 허전한 거야.
그럼 졸업해서도 맨날 여기 와서 하세요.
아이고. <laughs> 슛!
했어요?
네.
아, 들어갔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말이야. 자, 삼 대 삼 팽팽한 가운데 이 회 말 이수초 공격. 아, 박건우 선수 나왔어요. 안쪽 빠지는 거 박건우 선수. 아, 이수초의 에이스 투수가 돼야 될 선수인데 팔꿈치 부상, 다리 부상으로 아, 이제 제대로 훈련도 못하고 시합도 수비도 못 나왔어요. 오늘 타격은 십 번 타자로 나오고 있습니다. 타격! 빠지나요? 네, 빠졌는데요. 다리가, 다리가 될려나요? 아, 빠져. 펜스까지, 펜스까지 갔는데요. 아, 이건 못 갑니다. 다리에 대한 부담이 있죠. 박건우 선수. 다리에 대한 부담이 있어요. 이루 적구 빠져서 일수 구 앞까지 가는 안타 치고 박건우 선수 나가 있고요. 네, 대주자가 나오죠. 박준영 선수인가요? 대주자 박준영 선수 나와 있습니다.
잠깐 지금 타자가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.
네, 김준영.
준영이가 그냥
아, 준영이
네.
나왔나요?
다시 예, 일 번 타자서부터 다시 나옵니다. 김준영 타격 센스 있고 성남기에서도 좋은 타격감 있고요.
얘는 주자 현준이로 바뀌었네요. 너무 다리 부담 때문에.
박준영이죠.
어, 준영이요?
준영이, 준영이 박준영, 구 번 타자 박준영 타격!
아,
아, 파울볼.
너무 빠른 주자로 그냥 바꿔놓은 거 아닌가? <laughs> 비슷한 주자로 바꿔놔야지.
<laughs> 다시 이 회에 다시 찬스 한번 옵니다. 아유, 몸 뒤쪽으로 가는 볼. 타격! 아, 이번 인인가? 파울인가요? 아, 두 개 연속 잘 잡아당기는데, 아, 라인 선수랑 살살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죠. 오 할에 인접하는 그런 고타율을 보이고 있는 우리 김준영 선수.
아, 들어왔다.
아, 이번 들어왔어요. 아, 좋은 코스 들어왔네요. 바깥쪽 낮은 코스로 살짝 걸치는 볼. 루킹 삼진 나갑니다. 일 번 타자 삼진 당해서 아웃됐고요. 아, 다시 민종현.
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존을 넓혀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
때렸대. 장난으로 한 게 아니라 진짜 때렸대. 뒤에서 막 그러다가
예, 준영이 생각했을 때는 좀 낫다라고 생각했겠는데,
음, 심판이 콜을 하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.
많이 봤나 봐.
아, 바깥쪽 빠지는 볼.
무조건 때려 그냥 막 때리라.
자,
높은 볼 도루 시도했고요. 바운드, 아, 바운드 빠졌네요.
아, 요것도, 예, 요것도 이제 야수가 앞에서 잡아가지고 태그로 이끌어야 되는데, 그걸 뒤에서, 예,
아, 타이밍상 아웃될 수 있었어요. 아주 솟아나가지고 아, 커져.
뒤에서 처리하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도 그렇고.
도루 성공해서 일 사의 주자 이로 상황입니다.
조, 도로를 준영이한테죠?
어쩌?
어, 저런 게 많아.
아, 라인 드라이브.
저런 게 많아, 그냥.
아.
쟤는 저런 거 뭐 한 게임에 하나씩은 하는 거야. <laughs>